이학수 힘들어집니다. 일곱 시 위력적이진 않는데요.
야, 이게 떨어져 버리네요.
떨궈지면서 병력들.
네, 아래쪽에서도 병력 올라오면서 뚫고, 야, 여기서 이제 거의 승리, 예, 완벽하게 굳히는 모습인데요.
중앙에 선수 펼칩니다. 이학수 여기를 좀 걷어내면서 희망을 살리고자 하는 그 약간의 불꽃만 남아있는데 여기는 어쩔 수 걷어내도 이 이후가 무슨 이것도 나오거든요. 이건 뭐로 할 거예요?
그렇죠.
지지.
체제 이학수.
이거는 결국 막히거든요.
그렇죠.
두 번째 들어왔고요.
일단 그래도 여기서 전진 탱크를 잡아야 되는데 사정거리가 조금 부족하죠, dragoon.
탱크 못 잡고 뒤로 나가는 노영훈 선수. 아, dragoon 이 병력들이 여기 너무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몇 개 하지만 탱크가 너무 많아요.
어.
김창희 선수.
완벽합니다, 김창희.
와.
아, 이것이 김창희.
네.
상대편을 대놓고 짓고 있어요. command center.
또 치즈.
지제 요청하는 command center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꽝 터지면서 그나마 앞마당 지금 뭔가 좀 해보려고 하는데 구성훈 선수. 한 군데서밖에 자원을 채취하지 못하고 있는데 구성훈 선수입니다. 그래도 앞서고 있는 김창희 선수가 조금씩 유리한 상황. 그리고 마인이 반응이 안 좋아.
아이,
자, 그리고 탱크 자리 잡을 수 있을 만한 여유가 되찾았다. 또다시 여기저기 또 포격, 또 자원의 공백. 구성훈.
에스씨비 동원하면서 결국 막히게 됩니다, 이거는요.
막혀요.
아, 힘이 세지 않습니다. 구성훈 선수. 여기까지 힘을 끌어모으고 끌어모으고 내려온 새 끝났어요.
치즈.
결국 삼 킬째를 만드는 김창희. 경기를 여기 너무나 무서운 김창희.
네, 정말 장난 아닙니다. 이거 정말 위너스 리그 최초의 예, 한 선수가 두 번 올킬하는 그런 예, 뭐 풍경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 만큼 경기력 자체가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상대편 네 번째, 네 번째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김창희 선수. 선봉, 사봉, 중결까지 일렬로 그냥 꽉 빼버리면서 승리를 반환 갖췄어요.
네, 그렇습니다. 대장 이제동이기 때문에 김창희 선수는 막아야만 되는 것이고, 화승오즈 입장에서는 올킬을 당한다는 그런 치욕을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쓰리 barracks에서 상대방의 뮤탈 나오기 직전 아예 뚫어버리려는 그런 거의 뭐 올인성 전략이에요. 막히면 답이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 상대방에게 공격적인 의도를 좀 늦췄습니다.
자, spire 지금 올라가는데 병력들은 이미 열두 시 방향을 지나가고 있어요.
Sunken, 예, 더 많아야 됩니다.
자, 저리 봤죠? sunken 이제 막 늘려야 됩니다.
자, 서클 잘 지어주고 있고.
지금 상황에서 이제동 입장에서는요.
지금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또 뛰어, 뛰어, 뛰어갑니다.
아, 이거!
다섯 개.
드론 다 튀어나와야죠.
드론도 같이 싸워야 돼. 지금 이제동 입장에서 용을 막느냐 못 막느냐 가장 중요합니다.
자, 저글링의 합류, 저글링 합류 중요하죠?
네, zergling, zergling, zergling 드론.
저글링 드론! 저글링 드론!
자, 예, 막을 만한 분위기이기도 합니다만 sunken 편치 안
막아주면서 버티나요?
막히는, 막히는가요?
되나요?
Sunken!
자, 아직 조금 더 봐야 되지만,
Sunken! 버티고!
야, 이거.
아, 이거 드론 싸워야죠.
드론 없어요. 드론, 드론 같이 뛰어나가는데 한 번씩 저글링 튀어나오면서 같이 뛰어가야 되죠.
메딕 mana가 얼마나 남아있는 게 중요한데요.
야,
자, 메딕 버텨주면서 다시 한번 저글링
막습니다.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막아내요. 자, 봅니다. 또 들어갑니까? 또 들어갑니다.
예,
Firebat 앞장 세우고요.
자, 이거 저글링.
저글링 많습니다. Firebat 찍어주고요. Sunken Firebat.
자, Firebat, Firebat 다 잡고 저글링 뛰면서 sunken 별로 없지만 저글링 기다리고 있었죠. Mutalisk.
자, 조금 더 뒤에 빼서, 뒤에
자, 안쪽
네, sunken.
빼서.
이제동.
Sunken 등짐. 그런데 마린 메딕이 세 개씩 계속 옵니다. Sunken 더 줘야 돼요.
뮤탈로 버팁니다. 자, Sunken
하지만 sunken이, sunken이 완성되면 괜찮습니다.
네, 두 번째 sunken은 완성되고, 야, 이제동!
잘랐습니다. 잘라주는데요. 이제동 또 막나요?
이제동이 잡는 그림인데요.
또 막아.
리스크를 지금 빼는 판단. sunken 두 개로 막을 수 있다는 건가요? 와야죠.
두 개 하고 째제 이제동 김.
그렇죠. 지제.
네, 지금 sunken 러시 딱 지금, 지금 저글링이 방금 도달했던 지역에, 예, 떡하니 하나 지어주게 되면 이거 굉장히 좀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자, 갑니다. 바로 그 위치. 지금 바로 클릭되는 바로 그 위치입니다. 저글링 생산하면서 갑니다.
깜짝 놀랄 만한 상황이에요.
왔죠? 그러면서 저글링 살았지만 아, 또 꺼들어져요.
야, 이거.
야, 하나 더 깨버려도 됩니다. 어, 그래도 sunken 세 개의 대처는 굉장히 좀 좋은데요.
네. 자, sunken을 더 늘리고 있습니다. 버텨주고 있습니다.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unken 반응. 저글링 같이 한번 붙여주는데요. 위쪽 한번 바라보고 sunken 바로
어, 그래도
자, 밑에,
끊어줍니다.
수비를 잘해주는
야,
밑에, 밑에, 밑에
그림인데요.
안에 잡고 밑에 안 잡고 딱 잘랐습니다.
sunken.
어, 수비 잘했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mutalisk의 움직임이 파악이 됐죠. Overlord 잡아주는 모습. 저글링 세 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야, 여기서, 여기서 드론 피해 안 받으면 이제동 선수 극복하는 거죠?
자, 어떻게 될지 볼까요?
네, spawning pool의 위치 때문에 현재 막았고요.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명수는 아직까지 기다리며 여섯 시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섯 시, 다섯 시! 자, 여기 그리고 사이에 본진 지역은 그런데 scourge 나오자마자 하나는 제거, 하지만 세 개
아, 이거.
드론 다 빼야 돼요.
mutal!
야, 이거 드론 잡히게 되면,
어, 비슷 뭐하나요, 이제동?
자, 안 뺍니다. 버티는데요.
아, 이거.
Spore 깨버리겠다는 건데요.
그러면서 안쪽까지 들어갑니다. 안쪽, 여기 역시 spore를 살아있게 만든 그런 움직임인가요?
나와지는 거. 박명수 나와지는 거, Scourge.
늦어요. Spore가 깨지기 전에 나와야 되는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어!
야.
나온 뮤탈은 이제동이 많습니다.
서로 문제 있는데요. 서로 약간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자, 남은 mutalisk가 이제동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은 병력들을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이제 문제가 됩니다. scourge 역시 나오자마자 자, 버텨주면 아, 이게 이렇게 잡히면
자, 이거 같이 싸워야 돼요. 따로 싸우면 안 됩니다.
잡아야 됩니다, 박명수. 아이고.
한 번이면, 한 번이면 터집니다, 둘 다.
애매합니다. 본진 지역 또 하나, 아, 이게 막히면 많이 곤란해지는데 박명수 선수.
아. 네, 상대방 larva에서 뭐 나오나?
예.
너무나도 아쉬운 패배 박명수 선수.
이 vulture의 난입을 허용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제동 선수.
자, 입구 지역을 틀어 막은 채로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sunken 완성.
원종서의 선수의 빌드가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네. 자, 원종서 선수 뒤쪽에 vulture 견제 아직까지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자, 원종서.
hydralisk den도 마찬가지고요.
원종서 선수 입장에서는 overlord 세 기 이상만 잡아주면 성공이에요.
근데 그 이상 충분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상황 자체가 네, 원종서 선수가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취소해야죠. 그렇죠.
네.
아유.
야,
아, 원종서 계속 집중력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overlord 사냥 준비.
그렇죠. 그리고 본진 언덕 위에 overlord 추가로 해서 도함
네 기. 그렇기 때문에 이번 mutalisk로 많은 성과를 올려야만 되는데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어, starport 근처에 일단은 scourge가 대동하고 있는데요.
아, 빨리 잡아줘야죠, scourge.
아, 나오자마자 공격을 하지 못합니다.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데 vessel의 위치가 아래쪽.
자, vessel, vessel!
아슬아슬하게 뒤쪽으로 뺐습니다만 bionic이 그렇게 많이 모이는 것도 또 아니고요.
이대대 이제 곧 있으면 되는데 그 전에 아!
아, 원종서 vessel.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아, 몇 초만 달려도 이제 나가는데.
터렛으로 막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럼요. vessel 나오는 거 반갑게 맞이하기 위해서 scourge 대기하고 있고요. 아, 원종서 전략은 기가 막혔는데 그 승기를 붙이는 마지막 한 수.
Bionic 그냥 나오자마자 다 잡힙니다. 완전히 점거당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추가되는 mutalisk 나오자마자 vessel 잡히고 원종서가 버틸 수 있는 상황이 별로 아닙니다.
네. 시제!
원종서까지 잡아채는 이제동.
선수의 경기 연장선상에 있는 그런 빌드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일단은 약간의 초반에 괴롭힘을 받을 수 있는 입장이긴 하지만 본진 지역만 수비하면 되기 때문에 소수의 터렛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터렛의 움직임이 공사가 완벽하지는 않은데요.
자, 지어지기 전에
아, 지금 그래도 vessel 타이밍과 빌드 볼 때 신상문 선수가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데요.
네. 자, 위로 갔습니다.
그렇죠.
도착하자마자 일단은 bionic 붙습니다. 뒤쪽으로 가는 mutalisk 이제동 어려운 상황을 본인이 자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먼 길을 돌아서
네, 딱 보면 좋습니다.
오!
아, 히드라 타이밍.
치담하네요. 기가, 기가 막히네요.
잡고요.
신상문 선수의 타이밍도 기가 막혔는데 결국 뭉치다!
아, 독이.
오!
글쎄 본진 가스만으로 탱크, siege mode, vessel, irradiate 업그레이드 이게 한 번에 다 쉽게 될 게 아닌데.
자, 일단 mutalisk와 lurker, 저글링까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동 선수 어느 정도까지 준비가 됐을까요? 가스가 들어기까지 잘 이동했어요!
자, 이거!
아!
아, vessel! 그냥 muta를 다 잡았어요.
아! 조합 자체가 어 이거 언덕.
자, 올라오는데요.
빼야죠. 무조건 빼야 돼요.
올라오는데요.
무조건 빼야 돼요.
뒤쪽 빼면서 vessel 일단 뒤쪽으로 빼주고 일단 언덕 위쪽에서 잠시 뒤쪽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러면서 또 짜내서 dropship까지 신상문.
네. 이거 너무나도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 저글링이 들키지 않는다라면 이제동의 시야에 지금 걸렸죠.
저글링 보나요? 걸렸나? 걸렸을 것 같은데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이제동. 자, 본진 병력과 이제 합세할 듯
자, 시즈 모드 대기 전!
막아줍니다. 그리고 lurker.
네, 이거 싸움 싸먹힙니다.
야, 이거 도망가야죠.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면서 싸워야 돼요.
빼야 돼요. 무조건 빼야 돼요.
그리고 또다시 이제동 선수의 lurker 아래쪽으로 올라오는데 중앙쪽으로 빠지면서
야, 이거 신경 못 쓰고 있으면 탱크
네.
이제 lurker.
두 개, 탱크 두 개.
탱크 두 개 하나 버팁니다. 하나 버팁니다. lurker 쫓아오면서 야.
이거 이제동이 좋아요. 그래도 그래서 이번에 dropship, dropship 안 통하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탱크 하나, 탱크 하나, 안쪽 보고 또 dropship. 자, 신상문. 자, dropship.
예, 이게 안 통하면 진짜 난리 납니다, 신상문 선수.
자, 대기하고 있습니다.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래쪽에서 대기하고 있는 저글링.
아,
그리고 dropship이 갑니다.
이거 분위기가 이제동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기 일보 직전의 상황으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탱크 안 나오나요? 시즈 모드 탱크 지금 꽝꽝 쏘면서 막아줘야 되는데요, 신상문.
아, 그나마 탱크 하나고 bionic 뒤쪽으로 쫓겨오고 있습니다.
아,
앞마당 완전히 지금 제압당한 지 오래고 뒤쪽 빠져올라면서 언덕 위쪽까지 진입하고 있는 이제동.
본진 입성까지.
네, 맨 밸런스가 뭐고 종족 상성이가 뭐고.
자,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lurker 일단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뒤 바로 왔고 나겠어요.
아, 벌써 나왔어요.
그리고 들어가는
절망의 절망적인 탱크섬일 겁니다, 신상문 선수.
vessel로 봐도 이 lurker를 막을 수 있는 만한 병력이 없습니다. 일단 defiler를 막아주는 성공했습니다. 뒤쪽에 있는 또 어때요? 탱크 한 개예요.
다섯 시 지역을 노리는 뭐 이런 dropship으로 뭔가 한번 해야 되는데 이건 역시 이제동의
걸립니다. 아래쪽 dropship 이동하면서 결국 dropship도 떨궈집니다. 그래서 희망마저 없애기 위한 병력들이 위쪽으로 진격합니다.
정. 네, command도, command도 이제 scourge로 파괴해버릴 만큼 차원의 차이 벌어졌습니다.
Scourge 올라
여기에서 이제 야, 이거 Dark Swarm 마지막이네요, 이거.
뿌립니다. 올라갑니다. 이제동의 마지막 공격 펼쳐지기 일보 직전 안쪽 먼저 올라오면서 탱크 달아주고 lurker 올라올 수 있을지 봐도 그냥 속수 뻗으면서 공격할 수 있을 법한 그런 분위기까지 만들어주고 있는
마지막.
또 보내면서 command.
이제동이에요.
아, 이거 신상문 선수 위험한데요.
자, 뒤쪽에 버팁니다. 위험을 넘어서 있습니다. 거의 끝까지 나왔죠. lurker 바로 나머지 bionic을 정리하면서 그리고
그리고 command 시즈.
너무 많아요.
이제동!
진짜 무시무시한 이제동 화승 그리고 적의 새 역사를 씁니다, 정말.
이제동이 오겜된 스파키즈를 다 잡았습니다. 혼자! 혼자 했어요!
역올킬 드디어 공식전에서 나오는 이제동 저그가 해냈습니다.
와, 진짜 테란이라면 모를까 안정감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떨어지는 저그가 그거 테란 색과 오 대오라는 저그를 이기다니요.
이러면 테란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제동을 상대로 도대체 할 게 없습니다. 삼 일.
위너스리그 최초의 예, 한 선수가 두 번 all kill하는 그런 예, 뭐 풍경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 만큼 경기력 자체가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뭐 상대편. 네 번째, 네 번째 선수가 등장했습니다. 김창희 선수. 성복, 사복, 중결까지 일렬로 그냥 꽉 빼버리면서 승리를 반항 갖췄어요.
네, 그렇습니다. 대장 이제동이기 때문에 김창희 선수는 막아야만 되는 것이고, 화승오즈 입장에서는 올킬을 당한다는 그런 치욕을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쓰리 barracks에서 상대방의 뮤탈 나오기 직전 아예 뚫어버리려는 그런 거의 뭐 올인성 전략이에요. 막히면 답이 없습니다.
네.
네, 그런데 상대방에게 공격적인 의도를 좀 늦췄습니다.
자, spire 지금 올라가는데 병력들은 이미 열두 시 방향을 지나가고 있어요.
Sunken, 예, 더 많아야 됩니다.
자, 저리 봤죠? sunken 이제 막 늘려야 됩니다.
자, sunken 잘 지어주고 있고.
지금 상황에서 이제동 입장에서는요.
지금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뛰어, 뛰어, 뛰어갑니다.
아, 이거!
다섯 개.
드론 다 튀어나와야죠.
드론도 같이 싸워야 돼. 지금 이제동 입장에서 용을 막느냐 못 막느냐 가장 중요합니다.
자, 저글링의 합류, 저글링 합류 중요하죠?
네, zergling, zergling, zergling 드론.
저글링 드론, 저글링 드론 막아주면서 버티나요?
자, 예, 막을 만한 분위기이기도 합니다만 sunken 펼치 안 되나요?
막히는, 막히는가요?
Sunken, sunken 버티고
자, 아직 조금 더 봐야 되지만, 아, 이거 드론
야, 이거!
드론 힘이 없어요.
싸워야죠.
드론, 드론 같이 뛰어나가야 돼. 한번 지금 저글링 튀어나오면서 같이 뛰어가야 되죠.
메딕 mana가 얼마나 남아있는 게 중요한데요.
야,
자, 메딕 버텨주면서 다시 한번 저글링 막아냅니다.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막습니다.
자, 봅니다. 또 들어갑니까? 또 들어갑니다.
예,
Firebat 앞장 세우고요.
자, 이거 저글링.
저글링 많습니다. Firebat 찍어주고요. Sunken Firebat.
자, Firebat, Firebat 다 잡고 저글링 뛰면서 sunken 별로 없지만 저글링 기다리고 있었죠. Mutalisk.
자, 조금 더 뒤에 빼서,
자, 안쪽
네, sunken.
뒤에 빼서.
이제동
Sunken 등짐. 그런데 마린 메딕이 세 개씩 계속 옵니다. Sunken 더 줘야 돼요.
뮤탈로 버팁니다. 자, sunken
하지만 sunken이, sunken이 완성되면 괜찮습니다.
네, 두 번째 sunken은 완성되고, 야, 이제동!
잘랐습니다. 잘라주는데요. 이제동 또 막나요?
이제동이 잡는 그림인데요.
또 막아.
리스크를 지금 빼는 판단. sunken 두 개로 막을 수 있다는 건가요? 와야죠.
포기하고
그렇죠.
지제!
제재!
지제!
이제동 김
네, 지금 sunken 러시 딱 지금, 지금 저글링이 방금 도달했던 지역에, 예, 떡하니 하나 지어주게 되면 이거 굉장히 좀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자, 갑니다. 바로 그 위치. 지금 바로 클릭되는 바로 그 위치입니다. 저글링 생산하면서 갑니다.
깜짝 놀랄 만한 상황이에요.
왔죠? 그러면서 저글링 잡았으면 아, 이거 걸 들어오세요.
야, 이거.
야, 하나 더 깨버려도 됩니다. 어, 그래도 sunken 세 개의 대처는 굉장히 좀 좋은데요.
네. 자, sunken을 더 늘리고 있습니다. 버텨주고 있습니다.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unken 반응. 저글링 같이 한번 붙여주는데요. 위쪽 한번 바라보고 sunken 반응
어, 그래도 수비를 잘해주는
자, 밑에, 밑에,
끌어줍니다.
그림인데요.
밑에.
안에 잡고 밑에 안 잡고 딱 잡았습니다.
어, 수비 잘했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mutalisk의 움직임이 파악이 됐죠. Overlord 잡아주는 모습. 저글링 세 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야, 여기서, 여기서 드론 피해 안 받으면 이제동 선수 극복하는 거죠?
자, 어떻게 될지 볼까요?
네, spawning pool의 위치 때문에 현재 막았고요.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명수는 아직까지 기다리며 여섯 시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종서베스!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아, 몇 초만 달려도 이제 나가는데.
터렛으로 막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럼요, Vessel 나오는 거 반갑게 맞이하기 위해서 Scourge 대기하고 있고요. 아, 원종서 전략은 기가 막혔는데 그 승기를 굳히는 마지막 한 수.
Bionic 빌드 나오자마자 다 잡힙니다. 완전히 점거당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추가되는 mutalisk 나오자마자 vessel 잡히고 원종서가 버틸 수 있는 상황이 별로 아닙니다.
네. 제제!
원종서까지 잡아치는 이제동.
선수의 경기 연장선상에 있는 그런 빌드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일단은 약간의 초반에 괴롭힘을 받을 수 있는 입장이긴 하지만 본진 지역만 수비하면 되기 때문에 소수의 터렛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터렛의 움직임이 공세가 완벽하지는 않은데요.
자, 지어지기 전에
아, 지금 그래도 vessel 타이밍과 빌드 볼 때 신상문 선수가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데요.
네. 자, 위로 갔습니다.
그렇죠.
도착하자마자 일단은 bionic 붙습니다. 뒤쪽으로 가는 mutalisk 이제동 어려운 상황을 본인이 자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먼 길을 돌아서
네, 딱 쏘면 좋습니다.
오!
아, 히드라 타이밍.
치담하네요. 기가, 기가 막히네요.
갔어요.
신상문 선수의 타이밍도 기가 막혔는데 결국 뭉치다!
아, 두기.
오!
글쎄 본진 가스만으로 탱크, siege mode, vessel, irradiate 업그레이드 이게 한 번에 더 쉽게 될 게 아닌데.
자, 일단 mutalisk와 lurker, 저글링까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동 선수 어느 정도까지 준비가 됐을까요? 가스는 그렇게까지 잘 이동했어요!
자, 이거!
아!
아, vessel! 근데 muta를 다 잡았어요.
아! 조합 자체가 어 이거 언덕이죠.
자, 올라오는데요.
빼야죠. 무조건 빼야 돼요.
올라오는데요.
무조건 빼야 돼요.
뒤쪽 빼면서 vessel 일단 뒤쪽으로 빼주고 일단 언덕 위쪽에서 잠시 뒤쪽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러면서 또 짜내서 dropship까지 신상문.
네. 이거 너무나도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 저글링이 들키지 않는다라면 이제동의 시야에 지금 걸렸죠.
저글링 보나요? 걸렸나? 걸렸을 것 같은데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이제동. 자, 본진 병력과 이제 합세할 듯
자, 시즈 모드 되기 전!
막아줍니다. 그리고 lurker.
네, 이거 싸움 싸먹힙니다.
야, 이거 도망가야죠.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면서 싸워야 돼요.
빼야 돼요. 무조건 빼야 돼요.
그리고 또다시 이제동 선수의 lurker 아래쪽으로 올라오는데 중앙쪽으로 빠지면서
야, 이거 신경 못 쓰고 있으면 탱크
네.
이제 lurker 탱크 두 개 하나 버팁니다.
두 기, 탱크 두 기.
하나 버팁니다. lurker 쫓아가면서 탱크 하나,
이거 이제동이 좋아요.
야,
그래서 이번에 dropship, dropship 안 통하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탱크 하나, 탱크 하나 안쪽 보고 촉수 또 dropship. 자, 신상문. 자, dropship.
예, 이게 안 통하면 진짜 난리 납니다. 신상문 선수.
자, 대기하고 있습니다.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래쪽에서 대기하고 있는 저글링 그리고
아,
야,
dropship이 갑니다.
이거 분위기가 이제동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기 일보 직전의 상황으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탱크 안 나오나요? 시즈 모드 탱크 지금 꽝꽝 쏘면서 막아줘야 되는데요. 신상문.
아, 그나마 탱크 하나고 bionic 뒤쪽으로 쫓겨오고 있습니다.
아,
앞마당 완전히 지금 제압당한 지 오래고 뒤쪽 빠져올라면서 언덕 위쪽까지 진입하고 있는 이제동.
본진 입성까지.
네, 맵 밸런스가 뭐고 종족 상성이가 뭐고.
자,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lurker 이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뒷발로 왔고 Dark Swarm 그리고
와, 벌써 나왔어요.
절망의 절망적인 탱크 섬일 겁니다.
들어가는
신상문 선수.
vessel로 봐도 이 lurker를 막을 수 있는 만한.
아, 이거 spore 깨버리겠다라는 건데요.
그러면서 안쪽까지 들어갑니다. 안쪽 여기 역시 spore를 살아있게 만든 그런 움직임인가요?
나와지는 거. 박명수 나와지는 거, scourge.
늦어요. spore가 깨지기 전에 나와야 되는데
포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야,
나오면 다른 이제동이 많습니다.
서로 문제 있는데 서로 약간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자, 남은 mutalisk가 이제동 선수가 조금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은 병력들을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이제 문제가 됩니다. scourge 역시 나오자마자 자, 버텨주면 아, 이게 이렇게 막히면
자, 이거 같이 싸워야 돼요. 따로 싸우면 안 됩니다.
잡아야 됩니다, 박명수. 아이고.
한 번이면, 한 번이면 터집니다, 둘 다.
애매합니다. 본진 지역 또 하나. 아, 이게 막히면 많이 곤란해지는데 박명수 선수.
아. 예, 상대방 larva에서 뭐 나오나 보지.
네. 너무나도 아쉬운 패배 박명수 선수.
이 vulture의 난입을 허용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제동 선수.
자, 입구 지역을 틀어 막은 채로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sunken 완성.
원종서의 선수의 빌드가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네. 자, 원종서 선수 뒤쪽에 vulture 견제 아직까지 이루어지고 있으면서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자, 원종서.
hydralisk den도 마찬가지고요.
원종서 선수 입장에서는 overlord 세 기 이상만 잡아주면 성공이에요.
근데 그 이상 충분히 잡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상황 자체가 네, 원종서 선수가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취소해야죠. 그렇죠.
네.
아유.
야,
아, 원종서 계속 집중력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overlord 사냥 준비.
그렇죠. 그리고 본진 언덕 위에 overlord 추가로 해서 도함 네 기.
그렇기 때문에 이번 mutalisk로 많은 성과를 올려야만 되는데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어, starport 근처에 일단은 scourge가 대동하고 있는데요.
아, 빨리 잡아줘야죠, scourge.
아, 나오자마자 공격을 하지 못합니다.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데 vessel의 위치가 아래쪽.
자, vessel, vessel!
아슬아슬 뒤쪽으로 뺐습니다만 bionic이 그렇게 많이 모이는 것도 또 아니고요.
이 대 대 이제 곧 있으면 되는데 그 전에 아!
아, 원종서 vessel.
이게 웬일입니까? 이거 아, 몇 초만 달려도 이제 나가는데.
터렛으로 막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럼요. vessel 나오는 거 반갑게 맞이하기 위해서 scourge 대기하고 있고요. 아, 원종서 전략은 기가 막혔는데 그 승기를 굳히는 마지막 한 수.
Bionic 병력 나오자마자 다 잡힙니다. 완전히 점거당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추가되는 mutalisk 나오자마자 vessel 잡히고 원종서가 버틸 수 있는 상황이 별로 아닙니다.
네. 제제!
원종서까지 잡아채는 이제동.
선수의 경기 연장선상에 있는 그런 빌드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일단은 약간의 초반에 괴롭힘을 받을 수 있는 입장이긴 하지만 본진 지역만 수비하면 되기 때문에 소수의 터렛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터렛의 움직임이 공사가 완벽하지는 않은데요.
자, 지어지기 전에.
아, 지금 그래도 vessel 타이밍과 빌드 볼 때 신상문 선수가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데요.
네. 자, 위로 갔습니다.
그렇죠.
도착하자마자 일단은 bionic 붙습니다. 뒤쪽으로 가는 mutalisk 이제동 어려운 상황.